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위대한 시크릿이라는 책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론다 번의 시크릿 후속편으로 15년 만에 나온 책입니다. 시크릿 1편에서는 자기 내면의 의식이 이 현실을 창조하기 때문에 원하는 것을 상상하기만 하면 이루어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시크릿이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평온하고 순수한 마음으로 상상을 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이죠. 마음 깊은 곳에 잠재의식에서는 이것이 잘 안 될 거야 라는 믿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기 내면의 무의식, 부정적인 감정과 기억들을 해결해야 잡념이 올라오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상상도 할 수 있고 현실 창조를 할 수 있다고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우리 내면의 부정적인 감정을 어떻게 잘 해결하고 알아차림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마음 공부의 방법에 대해서 이 시크릿 두 번째 책에서 잘 다루고 있습니다. 이 책에는 저자인 론다 번이 그동안 마음 공부를 하면서 스승에게서 들었던 이야기들과 여러 영성가들의 말들을 같이 발췌해서 넣었습니다. 1장에서는 우리가 부정적 감정에 휩싸이는 이유가 자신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육체나 생각이나 이런 것이 내가 아니고 그것을 바라보는 의식, 내면의 존재가 진정한 자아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을 알게 되면 잡념이 해결된다라고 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는 것이 정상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삶이 반드시 그래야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당신은 고통과 분노, 걱정과 두려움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상태로 지속적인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 진실은 다음과 같다. 당신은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을 통제할 수 없는 사람이 아니다. 월급날이 오기만을 기다리며 고생해야 할 사람이 아니다. 자신의 능력을 증명해야 하거나 타인의 인정이 필요한 사람이 아니다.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다. 때때로 우리는 삶의 어떤 현상을 탓하지만 우리가 놓치고 있는 삶의 진정한 목적은 바로 우리의 본성에 대한 이해와 수용이다. 이것이 모든 것에 대한 유일한 치료제이다. 물질적인 것을 통해 영원한 행복을 찾는 것은 불가능하다. 영원한 행복을 찾는 방법은 오직 하나뿐이다. 바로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찾는 것이다. 당신의 본성이 곧 행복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우리가 번뇌와 잡념에 빠져 있는 이유가 참나, 참자아를 모르기 때문이라고 했고요. 그러면 어떻게 참자아를 찾을 것인가에 대해서 2장부터 나와 있습니다. 우리의 본질적 모습에 대한 진실을 밝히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자기 스스로를 생각과 기억, 감정과 느낌의 집합체라고 믿는 것이다. 우리의 모든 심리적 문제는 바로 그 상상 속의 자아로 인한 것이다. 에고는 당신이 아니다. 하지만 에고가 만드는 소음 때문에 당신은 진정한 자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다. 당신 머릿속의 목소리가 당신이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그 목소리가 하는 말을 전부 믿게 된다. 나는 늙고 있어. 피곤해. 부족해. 시간이 없어. 건강하지 않아. 돈이 부족해. 똑똑하지 않아. 시력이 나빠졌어. 사랑받지 못하는 것 같아. 난 그럴 자격이 없어. 등등등. 이런 생각들은 모두 마음이 당신에게 강요하는 한계이다. 진정한 당신은 한계가 없다. 그 어떤 것도 당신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의미이다. 당신은 몸이 아니다. 마음이나 생각과 감정, 기억과 감각의 집합체도 아니다. 당신은 당신의 몸과 마음, 생각과 감정, 기억과 감각을 알아차리는 주체이다. 당신이 알아차림을 인식하는 순간 당신 안의 무언가가 그것을 알아본다. 알아차림 자체인 바로 당신이 마음과 생각과 몸을 알아차리는 것이지 당신이 알아차리는 그 어떤 것도 당신이 될 수 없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라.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그 즉시 알아차림을 인지할 수 있다. 알아차림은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다. 언제나 존재했다. 당신이 집중의 대상을 생각에서 알아차림으로 옮겨 의식적으로 깨어있는 상태가 된 것뿐이다. 우리의 육체, 감정, 생각 이런 것은 진정한 내가 아니죠. 이 모든 것을 알아차릴 수 있는 그 의식이 자아라고 했습니다. 알아차림을 한다는 것이 진정한 자아의 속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진정한 자아의 상태에 머무르기 위해서는 항상 알아차림을 유지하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 방법으로 나는 지금 알아차림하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계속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알아차림의 반대는 뭐냐면 우리의 감정이라든지 과거의 기억이라든지 여러 생각들, 잡념들 이런 것에 그대로 동일시가 되어서 끌려가는 것, 그것에 휘둘려서 살아가는 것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과거에 대한 좋지 않은 기억 때문에 괴로워하고 그 기억에 의해서 지금 현실에 대해서 계속 판단하는 생각이 올라오죠. 지금 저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저 사람이 그랬기 때문에 이번에도 또 그럴 거야 이런 잡념이 올라오기도 하죠. 내가 과거에 잘 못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못할 거야 이런 잡념도 올라오고 그런 과거에 대한 부정적인 기억과 감정도 잡념에 해당하고요. 미래에 대해서 잘 안 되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이라든지 이런 온갖 잡념들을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현존하고 알아차림하라는 것이죠. 내가 존재하는구나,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구나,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이런 것을 하나하나 인식을 하면서 알아차리면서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참자아의 상태에 현존하는 것입니다. 나는 알아차리고 있는가 라고 자문하는 즉시 알아차림이 현존한다. 그 질문을 자주 할수록 알아차림의 상태에 오래 머무를 수 있고 그럴수록 생각과 마음은 고요해질 것이다. 알아차림에 머무르는 것은 무엇에 집중하느냐의 방법이다. 내 스승이 이에 대해 간단한 방법을 알려주었다. 마음은 카메라 렌즈와 비슷한 방식으로 작동한다. 마음은 대체로 줌 상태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의 대상에 초점을 맞추어 바라보고 이는 세상에 대한 편협하고 왜곡된 시선으로 이어진다. 하지만 넓은 공간에서 사진을 찍을 때는 렌즈를 최대한 열어서 광각으로 사진을 찍을 것이다. 초점의 대상을 넓혀 자세한 부분에만 초점을 맞추지 않을 때 알아차림이 드러난다. 이것이 바로 알아차림의 상태로 머물며 세상 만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다. 지금 당장 주변에서 가까이 초점을 맞추어 바라볼 수 있는 대상을 찾고 그것에만 집중해보라. 그러다가 시선을 넓혀서 특정한 것에 초점을 맞추지 말고 주변의 최대한 많은 것을 인식하려고 노력해보라. 몸이 즉각적으로 이완되는 것, 휴식이 찾아드는 감각을 느껴보라. 집중의 대상을 최대한 넓히면 마음은 배경으로 사라지고 알아차림이 전면으로 나서게 된다. 우리가 어떤 사물 한 가지에 집중하면 이것에 대해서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남편이 마음에 안 들어 라는 생각이 있으면 이 남편의 그런 모습에만 계속 집중하고 있는 거죠. 사물의 모습이나 사람들의 모습이나 다양한 측면이 있는데 이렇게 작은 부분에만 집중하게 되면 우리가 편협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눈이라는 것이 그렇게 작용하기 때문에 어떤 하나의 대상에 집중할 것이 아니고 넓은 부분을 한꺼번에 바라보는 훈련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방 안에 있을 때도 이 방 전체를 바라보는 적은 별로 없죠. 이 물건 저 물건 이렇게 보는데 그게 아니고 방 전체를 바라보면 그때 생각이 좀 달라질 거예요. 바깥의 풍경을 볼 때도 그렇고 하늘을 바라볼 때도 그렇습니다. 가급적 크고 넓은 곳을 바라볼 때 우리의 생각이 그만큼 확장이 되고 알아차림 상태에 머무를 수 있게 됩니다. 저자가 이렇게 알아차림 훈련을 하고 마음 공부를 해서 어떻게 변화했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적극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이었다. 몇 가지 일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는 내 능력이 자랑스러웠다. 나는 행동의 여왕이었다. 하지만 나 자신에 대한 믿음을 내려놓고 알아차림의 상태로 머물기 위해 계속 노력한 덕분에 모든 것이 변했다. 나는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해졌을 뿐만 아니라 행동을 하든지 하지 않든지 모든 일이 알아서 자연스럽게 풀렸다. 애쓰지 않아도 모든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었다. 삶은 기적이 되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좋은 결과를 얻으려면 노력을 해야만 한다. 열심히 일하는 사람만 얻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있죠. 우리가 정말 평온한 마음으로 어떤 일을 시도한다면 노력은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것이고요. 내가 하고 싶지도 않은데 억지로 노력을 해서 되는 건 아니죠. 열심히 일해야지 성공할 거야. 그게 아니라 나는 있는 그대로 행복해. 어떤 일이 생기든지 나는 있는 그대로 온전하다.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고 부정적인 감정도 수용하고 알아차림을 유지하다 보면 애쓰지 않더라도 원하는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이 책의 사장에서는 당신은 꿈을 꾸고 있다. 깨어나라 라고 했는데요. 꿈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서 올라오는 반복적인 기계적인 생각들, 무의식을 뜻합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여러 생각들을 놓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게 꿈이라는 것을 모르는 거죠. 그래서 항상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것에 의해서 창조되는 현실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은 컴퓨터 프로그램처럼 기계적이기 때문에 마음의 지배를 받는 삶은 기계적일 수밖에 없다. 당신에게 돈이 필요한 상황이 계속된다면 이는 기계적인 마음이 돈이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반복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그 생각을 믿음으로써 그 생각에 힘을 부여했고 그래서 돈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을 계속 겪게 된 것이다. 잠에서 깨어나 알아차림의 상태로 삶을 살기 시작하면 당신의 삶은 지금 상상조차 할 수 없을 만큼 달라질 것이다. 세상은 아름다움과 사랑스러움이 넘치는 멋진 곳임을 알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이 순조롭고 아무것도 거슬리지 않으며 만사가 잘 될 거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경제적으로 힘들다면 나는 능력이 부족하다. 사람들은 피나는 노력을 해야지만 경제적인 부를 이룰 수 있다. 돈을 좋아하는 사람은 마음이 깨끗하지 않기 때문에 나는 돈을 좋아하면 안 된다. 라든지 돈에 대해서 다양한 부정적인 관념들이 있을 거예요. 내 삶이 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지 살펴본다면 사실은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무의식에서 그것을 원하고 있더라는 거죠. 내가 믿고 있는 그 신념이 과연 옳은 것이냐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사람들이 쉽게 부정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남편 복이 없는 여자는 자식 복도 없지. 나는 복이 없고 항상 힘들게 살 거야 라고 하소연을 한다든지, 나는 행복해질 자격이 없어. 나는 항상 이렇게 쪼들리면서 살아야 돼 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자기 무의식에 들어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창조가 되고 있어요. 이런 잘못된 믿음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단지 이것이 생각일 뿐이구나, 이건 그냥 망상이구나 하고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건 진실이 아니야. 그냥 어떤 생각인데 내가 오랫동안 부여잡고 있었을 뿐이지. 그냥 내려놓으면 되는 거야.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현실을 선택을 하시고 그것을 꿈꾸면 됩니다. 마음에는 잘못이 없다. 다만 마음이 만든 부정적인 생각을 믿을 때 문제가 시작된다. 걱정을 느낀다면 걱정스러운 생각을 믿고 있기 때문이다. 불안하고 화가 나고 성급해지고 그 어떤 부정적인 감정이든 그건 모두 당신이 그 생각을 믿고 있기 때문이다. 계속 그 생각을 믿으면서 그 감정에 매달려 있으면 마음은 똑같은 것을 계속 만들어낼 것이다. 우울한 감정은 우울한 생각을 만들고 주변 사람이나 사건을 우울한 관점으로 보면서 당신을 더 우울하게 만들 것이다. 악순환이다. 마음은 당신에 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지어내고 당신은 그 이야기에 믿음의 힘을 부여하고 이를 세상에 투영해 스스로 경험하게 만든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 같아. 돈 관리를 잘 못해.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는 것 같아. 우리의 마음은 자기 자신과 주변의 상황을 자세하게 묘사하고 이러쿵저러쿵 이야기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과거는 어떻고 미래는 어떻고 이런 시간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시간에 대한 생각이 환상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든 당신은 현재에 존재한다. 존재하는 것은 오직 이 순간뿐이며 이 순간은 무한하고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말고 다른 어떤 순간에도 존재할 수 없다. 이 책의 6장과 7장에서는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하는 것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부정적인 감정이 없을 때 자연스럽게 생겨난다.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기 위해서 어떤 노력도 필요하지 않다. 부정적인 감정을 내려놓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행복하고 좋은 기분을 느낄 수 있다. 우리 내면의 참자에 대해서 이런 비유를 하잖아요. 아주 빛나고 아름다운 보석이 있는데 그 주변에 진흙이 묻어 있는 거죠. 흙을 떼어버리면 보석이 드러나는 것처럼 우리 마음에 있는 부정적인 생각들, 감정들을 하나하나 알아차리고 내려놓다 보면 내면의 참자아가 있는 그대로 드러나게 되고 거기서는 있는 그대로 평온하고 긍정적인 감정이 흐른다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는 방법 첫 번째는 알아차림을 이야기했고요. 알아차림을 유지하기 위해서 나는 지금 깨어있는가, 알아차리고 있는가를 수시로 질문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작은 사물이라든지 말단적인 대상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좀 큰 시야로서 넓은 것을 한꺼번에 바라보면 알아차림이 유지된다고 했습니다. 여기 세 번째로 환영하기라는 방법이 있는데요. 자신이 원하지 않는 어떤 것을 대하더라도 두 팔을 벌려서 환영하라고 했습니다. 나는 삶에서 원하지 않는 것을 환영할 때마다 의식적으로 가슴을 활짝 편다. 나의 스승은 환영하기가 우리의 진정한 자아, 즉 알아차림으로 존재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말했다. 환영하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기 때문이다. 부정적인 것을 환영한다는 것은 부정성을 그 근원인 바로 당신, 즉 알아차림으로 용해해 사라지게 만드는 것이다. 더럽고 싫은 것은 갖다 버려야지. 이렇게 저항을 하고 밀어내면 그 밀어내는 힘에 의해서 내가 싫어하는 현실은 계속 존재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신의 내면에 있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포용을 해주고 환영해 주어서 그것을 녹여버리라고 했습니다. 자신의 삶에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이 발생을 했다든지 원하지 않는 일을 해야 한다든지 그런 상황에서 두 팔을 벌리고 환영하라고 했습니다. 환영을 해주면, 있는 그대로 포용을 해주면 부정성이 녹아서 자신에게 통합이 되는 것입니다. 증오를 사랑할 때 증오가 멈춘다. 사랑이 언제나 이긴다. 증오를 사랑하는 것은 증오를 환영한다는 뜻이다. 증오가 시키는 일을 하라는 뜻은 아니지만 증오를 억압해서도 안 된다. 증오를 사랑할 때 증오의 작용에서 벗어날 수 있고 사랑이 시작된다. 우리 마음에 우울한 생각이 올라오든지 화나는 마음, 미워하는 생각이 올라오든지 그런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두 팔을 벌려서 환영하고 끌어안아 준다면 그것은 사르르 녹아버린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쁜 감정이야 저리 가 하고 밀쳐낼 것이 아니고 그냥 인정하고 내버려 두라는 것이죠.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 생각을 반복적으로 하기 때문에 더 강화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문제에 초점을 맞추지 말라. 문제가 커지거나 작아지기를 바라지 말라. 문제를 바꾸고 통제하려고 하지 말라. 알아차림 상태로 존재하면 문제는 저절로 사라진다. 사랑 앞에서 사랑이 아닌 모든 것은 무너진다. 알아차림 앞에서 실제가 아닌 모든 것은 무너진다.
사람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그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과 불안에 사로잡혀 있는데 사실은 그 걱정과 불안한 생각을 함으로써 그 생각에 에너지를 공급을 해서 실제로 그 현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 생각을 그냥 안 하면 되죠. 그러면 긍정적인 생각을 해야지 하고 억지로 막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도 잘 안 되죠. 억지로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내가 부정적인 생각이 있다는 것을 감추고 있기 때문이잖아요. 억지로 긍정적으로 될 필요도 없고 어떤 생각이 올라오든지 아, 이것은 내 마음에 올라온 하나의 생각이구나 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여기에 끄달리지 않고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생각이 올라왔네. 이걸 봤는데도 자꾸 이 생각에 집착하게 되는 건 왜 그런 거죠? 그건 알아차림의 힘이 약하기 때문이죠. 이것은 생각이고 감정이고 진실이 아니야. 그냥 내 머릿속에서 중얼중얼 하고 있을 뿐이야. 나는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내가 좀 마음이 불안한가 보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이런 식으로 멀리서 바라보면서 수용해 준다면 그 생각들은 자연스럽게 풀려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저는 어떤 잡념들이 있는지 한번 말로 해볼게요. 요즘에 내가 살이 찌고 있는데 오늘도 참지 못하고 단 음식을 먹어버리겠지? 이런 생각을 할 때, 아, 내가 살이 찔까봐 걱정하고 있구나. 단 음식을 먹어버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반드시 진실은 아니야. 그러지 않을 수도 있지라고 생각을 하면서 내려놔주는 거죠. 아이들이 자꾸 게임만 하려고 하는데 쟤네들은 게임만 좋아하고 공부는 하지 않겠지? 어떡하지? 라는 생각이 올라올 때 아이들이 공부를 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는 마음이 올라왔구나. 아이들이 게임하는 것을 싫어하는 마음이 올라왔구나. 하지만 그것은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야. 아이들이 공부만 하고 게임 안 하고 이것이 반드시 옳은가? 그것도 아니고 내가 나쁘게 보고 있을 뿐이지 어떻게 보면 아이들은 열심히 학교에 다니고 자기 할 일을 어느 정도 하고 있기도 해. 좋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미리 걱정하고 이런 마음이 올라왔구나. 하지만 이것이 진실은 아니야. 그냥 내려놓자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옆에 있는 남편이 밉다. 옆에 있는 직장 상사가 밉다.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 거야. 나는 어떤 일을 잘 하지 못할 것 같다 라든지 어떤 생각이 올라오든지 아, 이것은 그냥 생각일 뿐이야 라고 확실하게 알아차림을 한다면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잡념들, 부정적인 생각들이 올라올 때마다 하나하나 알아차리고 해체한다면 있는 그대로 평온한 마음이 되고요. 자신이 원하는 현실을 생각하고 상상을 하고 창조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책은 제목이 시크릿이라서 성공과 부에 대한 이야기일 것 같은데 그보다는 마음 공부에 가까운 알아차림에 대한 책이고요. 알아차림, 현존, 부정적 감정 해결하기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책을 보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시크릿이 잘 되지 않는다는 분들은 이 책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마음 공부를 계속 하신다면 실제적인 성공과 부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